북한 정권과 지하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김정은 정권이 굶주림에 죽어가는 주민들을 돌보게 하시고 김일성 우상숭배가 무너지게 하옵소서. 코로나와 굶주림으로부터 북한 동포들을 지켜주옵소서. 특별히 순교자들의 피를 기억하사 김정은 정권이 회개하든지 의로운 지도자를 세워주시고 피 흘림이 없는 복음 통일을 선물로 주옵소서. 북한 교회의 재건과 회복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기도는 길지만 응답은 순간인 줄 믿습니다. 북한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날이 오는 줄 믿습니다. 그날이 속히 오게 하소서. 지하교회 성도들의 믿음과 신원을 지켜주시고 질병과 기근에서 동포들을 보호하여 주소서. 주를 알지 못하는 세대는 지나가고 요시야가 성전에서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하고 회개하여 여호와께 돌이킴같이 북한의 거룩한 세대, 여호와를 인정하는 세대를 일으켜 주소서. 거짓신과 모든 우상이 무너지고 동방의 예루살렘이라 불리던 평양 땅에 주님의 교회가 회복되고 해방 전 북한에 있었던 이천팔백오십 개 교회가 영광스럽게 다시 서는 날이 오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꿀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 내 예수 사랑해.